자, 하나 둘 하나 둘 셋. 예, 지금 방송을 켰습니다. 안녕하세요, Leemyan입니다. 오늘은 이제 예, 음, 글쎄요, 오류가 좀 났네요. 왠지 모르겠지만 오류가 좀 나서 지금 모니터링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왜 이런지도 모르겠네요. 어쨌든 지금 뭐 에러가 떴고 화면이 왠지 안 나오고 있어요. 왜 이러지 대체? 뭐 이상한 거 띄웠나? 에러 코드가 오천 번? 일단 에러가 떴습니다. 왠지 모르겠지만 예, 일단 에러가 뜬 상황이고, 아, 기껏 오버레이 설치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예, 음, 머리 깨지네요 진짜. 이것 때문에 한 1시간 정도 시간 썼어요 지금. 한 시간 가까이 시간을 썼는데 안 나오면은 당연히 열받겠죠? 사람인 이상. 음, 이게 안 나오는 건지 나오는 건지도 확인해봐야 되네. 예, 일단은 진행은 되는데 그냥 인터넷 문제인가봐요. 예, 인터넷 잘 나오네요. 예, 지금 현재 테스트를 하고 있고, 예, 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을 거예요. 아마 문제될 건 없기를 희망합니다. 어떻게 힘들게 해놨는데 이게 또 안 돼버리면은 상당히 머리 아프죠 제가. 그런 일은 없기를 희망합니다. 늘 그래왔지만 앞으로도. 일단 잘 되고 있고, 예, 또 확인을 했고, 그리고 음, 이렇게 잘 나오죠. delay가 좀 걸리긴 하는데, 예, 일단 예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제 어떻게 키를 입력하는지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됐어요. 뭐 믿거나 말거나 되어버리지만 점점 음, 뭐 그런 겁다 하고, 일단 템 정리 좀 해볼까 했는데 굉장히 뭐가 예, 쓸데없이 넘쳐 흐르네요. 인벤창도 그렇고 템창도 그렇고 이렇게 넘칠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안 보는 사이에 많은 일이 아무래도 지나갔나 봐요. 이거 아니면 설명이 안 되니까 일단 좀 제 물건 올릴 수 있는 물건이 열한 개 올릴 수 있네요. 그럼 열한 개 올려놓고 시작하죠. 어, 올려놓을 만한 것들이 또 뭐가 있나. 그리고 창 위치가 조금 안 좋네요. 영 안 좋은 위치를 지나가네. 그럼 다시 이쪽으로 놓을까요? 이 정도? 어, 이 정도? 딱 가리게. 어, 캐릭터, 캐릭터 딱 가리는 게 제맛이겠어요. 에, 좀 험난하긴 험난했는데 어쨌든 예, 오버레이를 설치했습니다. 예, 일단 이거를 해서 루인 블레이드가 왜 안 나가는지에 대해서 이제 오늘 밝혀볼 예정이에요. 왜 안 나가는지에 대해서. 일단 만 이천 원. 인벤토리가 없으니까 빨리빨리 팔 수 있는 가격으로 하죠. 최대한 빨리빨리 팔아치우면서 진행을 할 겁니다. 이거는 귀찮기 때문에. 이게 진실이죠. 귀찮다. 아이템이 안 되니까 워낙에.
아하, 잠시만요. 아, 이거 모니터링 하려고 그러면은 충전을 시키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핸드폰 선이 자꾸 걸리적걸리적 거려요. 알게 모르게. 이거는 오만, 오만 구천 원 이렇게 누가 올려놨으니까 오만 팔천팔백 원 이렇게 올려놓고, 팔릴 만한 것들 뭐 위주로 올리는 게 제일 좋겠죠, 당연히. 예, 팔리는 거 위주로 올려야지 저도 편하니까 이걸로 해서 하겠습니다. 끈기의 귀걸이 됐고, 오, 야, 예, 한 분이 구독하셨네요. 감사합니다. 역시 언제나 그렇지만 구독은 최고예요. 딱 눈에 보이잖아요. 눈에 보이는 것만큼 기운나게 하는 건 없습니다. 이만 사천 원으로 돼 있는데 이만 한, 예, 이만 삼천오백 원 정도 올려놓으면 뭐 팔리겠죠? 뭐 지금도 팔리고 있으니까. 아, 이것도 일단 가격 있는 것도 위주로 올릴게요. 이건 만 원 정도에 사람들이 팔고 있는데 뭐 이제 오천 원 때문에 그런 건 그러니까 팔천팔백 원 올려놓고, 지금 끼고 있는 게 이거? 이거네요. 지금 끼고 있는 게 이거였네. 음, 아이고, 이걸, 이걸, 이걸 깜빡했었네. 무기 자체를 했어야 됐는데 깜빡했었습니다. 예. 아이고, 이걸, 이걸 사면 안 되지. 나이트호크 부츠가 오만 팔천 원, 오만 구천 원 이러고 있으니까 나이트호크 부츠, 예, 오만 팔천 원, 오만 팔천이백 원? 운명인가? 이백 원이 왜 붙지? 대체 갑자기? 이건 육만 천 원 이러고 있으니까 저는 팍 깎아서 육만 원. 레이더스 휩 또 이건 얼마나 하려나? 이만 이천 원에 누가 올려놨었네요. 이만 이천 원. 그러면 이만 원 예, 올려두고 이런 식으로 야금야금 올려보겠습니다. 또 값이 책정되어 있는 게 나이트호크 휩 육만 천 원, 육만 원까지 올라와 있네요. 육만 원, 육만 천 원. 그러면 오만 구천구백 원 바로 올려놓고, 그 다음에 또 팔릴 만한 게 이것도 팔릴 수 있겠죠. 어쩌다 보니 파는 게, 예, 최우선이 돼버리네요. 점점 인벤토리 칸이, 칸이 남아나지가 않아가지고, 예, 뭐 방만하게 물건 팔지는 못할 거예요 앞으로. 아, 물건을 빨리빨리 처리해서 인벤토리를 확보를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. 다시 하는 말이지만 이거는 팔, 안 팔릴 것 같은 것들 일단 다 모아놓고, 안 팔릴 거 생겼죠? 다 다섯 개. 그리고 나이트메어는 만 원 정도의 사람들이 사갈 것 같으니까 이건 만 삼천 원에 쟁, 쟁여놓고요. 그 다음에 또 돈 되는 게 이제 대충 다 된 것 같은데 소금꽃은 이쪽으로 쟁여놓고, 그 다음에 또 이것들은 지금 가격을 책정할 수가 없죠. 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됐고, 드림워커 이것도 이것도 예, 가격 측정이 어려운 아이템들이에요. 다 가격 측정이 잘 돼도 될까 말까인데, 어쨌든 또 이제 스킬 포인트가 남아나니까 스킬 포인트 좀 찍어주고, 이건 이거고, Rod of Mana 아니고, 음, 마나 블레이드 아니고, Fist of, Fist of, 예, 각성하면은 뭔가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징여놓고, 진영도 아니고, 일단은 여기서 롱블레이드 마스터 이거랑 이거랑 찍어놔야죠. 일단 이거라도 찍어놔야, 예, 제가 이제, 예, 물론 포인트 이름 확 안 나와버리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. 아주 미세하게 나도 그 미세한 걸 위해서 하는 거긴 한데, 일단 이거 키보드라고 해야 되나요? 이 키보드 위치는 약간씩 한번 고민해 볼게요. 어디다가 놓는 게 제일 좋을지에 대해서 아직 제가 모르는 게 많아서, 그리고 오늘 처음 쓰는 프로그램이라 예, 고려해야 될 게 많습니다. 생각보다 더. 이거를 찍었으면 나왔을까 싶기도 한데, 음, 그냥 가죠. 어차피 더 찍는다고 해서 갑자기 세지는 건 아니니까 그냥 가도 이제 무방할 듯 합니다. 뭐 가는 길에 이거는 뭐 이제 아무 데서나 팔 수 있으니까 이거 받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어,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있었네. 예, 길드하우스 가서 뽑기를 해야죠. 이걸 깜빡하고 있었네. 안 뽑으면은 하루가 끝이 안 나니까 일단 빨리 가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서두르는 것도 예, 포인트고요. 이게 또 이, 이 정도? 이 정도로 올려놔야겠네. 예, 상당히 애매하네요. 저걸 뭘 하-, 오버레이 하나 추가했는데 예, 많이 어색해져 버렸어요. 순식간에. 아, 맞다. 진짜 그러네. 이렇게 돼버리니까 제가 이동할 때마다 W가 과하게 눌리네요. 시프트도 제가 누르고 있는 거 다 보이고. 이런, 이런, 이러면 진짜 비밀이 없, 비, 뭐야, 비밀이 없어 버리네. 됐고, 이거 오늘 운세 스크롤. 오늘은 스태미너가 삼십, 스태미너가 늘었네요. 뭐 좋은 일은 좋은 일이니까. 여기 에르그 결정이 나왔다고 하고, 이렇게 됐고, 원정대도 또 돌아왔다고 하죠. 보상받고, 아직 레벨업은 안 되나봐요. 안타깝지만. 원정 시작. 이거는 유물상자에서 또 에르그 결정 나왔고, 됐고, 이제 그럼 다시 나와야죠. 길드하우스 퇴장하고, 아, 오늘 소망이라면 안 죽으면 좋겠네요. 제발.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죽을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아프죠. 늘 뭐 모두 마찬가지지만 절 포함해서. 지하도시에서 제사장 알테온을 잡아라 라고 하는데, 제사장 알테온이라 문제 없어야 되는데 제발.
일단 여기서 좀 팔죠. 저 인챈트 스크롤들. 무인상점. 괜히 골치 아플 것 같은 건 빨리빨리 팔아버리겠습니다. 어? 아, 맞다, 아니겠다? 어, 어제 좀 딴짓 좀 해봤다고 엉뚱한 게 됐죠. 벤츠는 초에 밀어면서. 이제 칼에다가 발라놓고, 그러니까 안 뽑아놨었네요, 얘를. 소환해놓고, 그래고 가야죠. 소환하는 게 핵심이에요. 미안한 말이지만. 저 펫이 뭐 광석도 캐주고, 보조딜도 넣어주고, 어그로도 끌어주고, 할 거 다 하죠, 진짜. 스태미너가 늘었다는데, 뭐 는 느낌이 안 나냐, 왜? 미리 마나로 교환해놓고, 바르게. 바르고 또 바르게. 빠르게 아닙니다. 바르게예요. 바르게 진입하죠. 세 방. 삼 타 치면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사 타. 일단 이거 풀어주고, 아이템도 하나 먹어주고. 음, 이제 이 오버레이를 보여주니까 확연히 더 나은 게 될 겁니다. 그래야만 하고요. 이거를 이제 얼마나 힘들게 깔았는데, 물론 다시 깔라 그러면 이제 금방 깔 수 있어요. 이제 다 알아버려가지고 방법을 몰라서 헤맸던 거죠. 아, 영어만 잘 읽어봤어도 되는 건데 뭐 좀 편하게 해보려고 설치 방법 이런 거 검색했다가 쫄딱 망했습니다. 진짜 이렇게까지 망해버릴 줄도 몰랐어요, 사실상. 뭐야 이건? 다 잡았나? 다 잡아버렸네.
이쪽에 뭐가 있나? 뭐가 있나요? 이쪽에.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네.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죠? 씩씩거리는 소리가. 어우, 낙댐 입었네. 낙댐이라는 걸 깜빡했었어요. 여기도 마비노기 영웅전은 낙댐이 있는, 예, 엄청난 게임이죠. 일단 이거 발라놓고 튀어나오는 거 필요 없고 볼 필요 없죠, 제가. 뭐 굳이 저거까지 봐줄 필요까지 없으니까. 이걸로 휘두르고 피로도가 없어가지고 망했네. 이런 썩을. 아, 피로도랜다. 포만감이 없어가지고 지금 방금 말아먹었네요. 좀 믿기지 않는 일인데 이런 일이 진짜로 벌어지네. 창날리기 한번 투척. 억울하니까 그냥 스무스하게 잡아버리죠. command 입력하기도 전에, 예, 어허, 이건 몰랐네. 예, 좀 저 진짜 엉뚱한 이유로 방금 못 썼었죠. 진짜 말 같지 않은 이유긴 한, 했는데 뭐 제 부주의니까 확실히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억울한 건 또 별개네. 예, 바로 가겠습니다. 뭐 이 세트가 이 스킬 쓰기 좋은 캐릭은 아닌데 뭐 그렇다고 뭐 안 써볼 것도 아니고 제가 어차피 경험치도 볼 거니까 해당 사항은 딱히 없죠. 어디로 가야 되니 이거는 또? 아, 여기 있구나, 니네. 또 놓쳤다.
이 세트가 굉장히 노출도가 심해서 어우 어우 했었던 게 옛날인데 지금은 못지않은 것도 많이 생겼죠? 시간은 시간이긴 한데. 음... 음... 일어날 일은 막을 수 없다. 예. 소리를 알고 보니까 더 그러네요. 불쌍하다라는 것도 좀 있고 아련하다라는 것도 있고. 찰스트레인이라. 아, 여긴 바로 보스맵이죠? 그러고 보니까 여긴 진짜 밑도 끝도 없이 바로 이제 바로 보스였는데 생각해보니까. 자, 바로 진행합시다. 사막공주 이 세트 보고 시작하죠. 예, 여기까지는 쉽, 다행히 쉽게 했네요. 이거까지는. 여기까지는 수월했는데, 수월했는데, 그래도 아픈 건 아프네. 그러니까 예, 물약을 일단 킵해 놓을게요. 이 증정용이니까 증정 포션도 여기다가 일단 놓고, 이거 일단 먹어 놓고, 어차피 포션이 답이니까 이거는 어차피 뻔, 뭐 뻔한 내용이긴 한데 포션이 있어야 다 가능합니다. 여기는 다. 어디 보자. 또 여기서 두 마리가 나오던가 세 마리가 나오던가. 두 마리? 세 마리는 아니고 내가 한 마리 안 잡았었구나. 이런. 어디 보자. 아, 스태미너가 증가인데 딱히 미안한 말이지만 스태미너가 증가한 게 안 보여요. 아, 이 화살은 왜 이미 날아간 다음에 내가 맞고 있냐? 이런 버그 같은 이라고? 아, 이번에도 삼 번 써서 날아가고 사 번 써서 찍고 뭐 할 거는 똑같죠? 특별할 것도 없고 똑같이 찍고 찍을 예정이라 별 볼일 없습니다. 솔직히. 컷신으로 달려가서 예, 삼 번으로 후리고 감고 찍어놓고 미리미리 찍어놓고 이제 그리고 마나도 채워놓고 하반이 공격해 공격해 하는데 이번엔 또 어디냐? 아, 하반이네. 이번에도 안 나갔죠? 어쨌든 깬다. 음, 하반이 뭘 하든 말든 마, 전 마우스만 꾹, 꾹 눌렀습니다. 그냥 답은 가까웠네요, 생각보다. 그냥 무작정 후드려 패는 게 답이라니 좀, 좀 씁쓸하긴 한데 어쨌든 아이고, 잘못 눌러가지고 나가버렸네요, 화면 밖으로. 해몬 휘비라 이것도 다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팔 것들은 다 또 챙겨놔야죠, 미리미리. 그리고 바로 다음 스토리로 진행을 하고요. 음, 레벨업은 언제 할까요, 근데? 생각해보니까 인식 잘 되고 있는데 하반? <clears throat> 이번엔 하반? 아, 맞다. 하반 혼자도 나오죠? 그러고 보니까 이걸 몰랐네. 하반이 혼자도 나왔었는데 예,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. 이번엔 부디 잘 되기만을 염원합니다. 괜히 엉뚱하게 여기서 죽으면 마음 많이 아플 것 같아요. 일단 먼저 후려놓고 일단 이 뒤로 피해야죠, 당연히. 일단 피하는 게 장땡이다. 그 다음에 이걸 미리 풀어놓고, 아이고, 실수, 실수, 실수. 이건, 이건 실수네. 어, 끝난 줄 알았어요. <laughs> 끝난 줄 알고 방심하고 있었는데 안 끝났었네. 이걸로 막고, 이거, 이것도 안 막아지네, 치사하게.
이번에도 실패했네. 마나가 부족하네. 이걸 이렇게 힘들게 깨는 사람도 몇 명 없을 텐데, 아, 그 중에 한 명이 저네요. 참 영광스럽기도 해라. 하, 드디어 기다렸던 레벨업. 스크롤은 쓰레기고, 예, 바로 다음 스토리로 데저트락. 이번엔 꽃게 잡으라네요. 꽃게. 음, 예전에 없던 몬스터였던 것 같은데 기억상. 어? 뭐냐? 아, 맞다. 이제 대화하는구나. 이세트하고. 이세트하고도 대화를 하고, 어, 그러고 가야죠. 어우, 십오 강, 간말랭이라는 사람이 십오 강 성공했네요. 아스테라. 어우, 저 정도면은 공격력이, 어우, 미쳤겠다. 음, 나중에 보자. 그리고 이달 이렇게 됐고, 압수하고, 뭐, 이, 어, 이달 왔네요. 이달. 뭐 이렇게 됐고, 나중에 보자. 밀레드. 마지막 만남. 데저트락을 깨, 그래서 잡는 거네요. 밀레드가 이세트를 만나고 싶어서, 예, 죄 없는, 어, 꽃게 한 마리가 죽어나간다. 아, 참 슬픈 이야기죠. 이렇게 한 줄? 하시는 걸로 만화 모아주고 한번 해볼까요? 에스피나 한번? 어차피 맞추는 게 중요하긴 한데, 아, 근데 조금 모자르네. 이럴 줄 알았으면 그 입욕제 바꿀 걸 깜빡했네요. 아, 사, 한 칠 모자라서 못 쓰는 건 좀 아까운데 많이. 물론 전투에서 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게 안 될 걸 아니까 이미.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삼 번 먼저 쓰는 연습을 하죠. 어차피 삼 번 먼저, 어차피 삼 번 써야 되니까.